비행기 뽑았다리.
아, 난 극제공인데.
저는 어떻게 보면 극제공이라 할 수 있죠.
왜?
폭탄 달린 제공기지.
나도.
씨발. 대공.
초반에 심심하니까 대공포 쏠게요.
야, 그럼 내가 앞으로 간 거 저거 잡으러 간다? 너 그거 베이스로 빠진 거 잡으러 가.
훔쳐 먹을 수도 있음.
그래? 와, 저 명중 구십팔 들어갔네? 아니, 구십오구나. 나 지금 뭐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나이스. 그거 사, 사십팔 점 넣어놨었어요.
너가 방금 한 대 팬 거는 적배로 왔는데?
그래?
이제 온다.
어, 일단 근데 상대 대공포 하나 있어.
음.
음, 나라면 안 가.
와, 일났다. 야, 몇 명 들어왔냐? 여덟 명 들어왔어.
온다, 온다, 온다.
와, 씨.
잡음?
와, 진짜 일본군 비행기 씨발 청소기 존나 편하다 진짜. 그런 브라보로 제가 달려갑니다. 저거 걔는 내가 부술게 그냥.
어, 그래? 그럼 나는 저 건물 무너뜨림. 대공포 날아와요.
알파 바로 뺏기네. 우리가 브라보를 안 봤던 게 좀 컸나?
아.
몰라? 아니 근데 애초에
상륙정에 여덟 명 다 타고 있었나봐요. 여섯 명인가, 여덟 명인가.
여기 우리가 겁나 밀릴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 탱크도 이미 쟤네 나왔네. 클레오파트.
음.
We have a lost this sector.
야, 나 그러면 적장비에 존나 집중할 테니까 보병은 너가 좀 딱.
나 보면 나 내가 너 어떻겠다.
니 뭐- 뭔데? 극제공이라고? 아, 씨발.
어.
폭탄 안 달았어?
폭탄 달았지.
그냥 둘 다 뭐 서로서로 한 따까리씩 해야겠네.
어, 그지? 뭐, 아,
우리는 터지면 이제 안 나오지.
아니, 아직 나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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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은
아직, 아직.
아니, 우리 비행기는 터지면 안 나오지.
나와.
맨 처음에 뽑았던 거니까.
예.
음.
적장비 찾아 삼만리.
바로 앞에 엘브이티. 저기 중앙로에. 두 대다.
파괴.
아니, 세 대. 파괴 맞아?
한 대는 파괴했는데?
킬로가 안 뜨는데?
그러니까 아무도 안 탔나봐. 빈장비 같은데?
오케이, 나이스 샷. 한 대 잡았다. 잠깐만, 대공포 두 대다.
음.
그, 전 섹터 하나, 다음 섹터 하나. 어, 나 일단 장전 받고 나면 난, 어떻게 할래? 네가 앞에 거 떨굴래? 아니면 내가 뒤에 거 떨굴까?
여기 핑 찍은 곳에 엘브이티요.
저 엘브이티를 놓을까 그냥 나는?
어, 그럼 나 엘브이티 노려. 내가 대공포 하나씩 할게.
잠깐 대공포 좀 위험하니까 좀. 아, 빗나간 것 같은데? 어, 잡았네?
그럼 앞에 거 하나 잡은 거야? 그럼 내가 뒤에 거 하나 잡으면 되지.
음. 아, 나 대공포 잡은 거. 아니.
그러면
엘비티, 엘비티 잡았어.
그래?
나이스.
어 그래? 대공포 누가 내렸길래. 야 잠깐만, 저쪽 그 우리 그 안으로 움푹 들어가는 만 있잖아요. 그 만에도 두 명 정도 들어왔어.
어. 보병이?
엘브이티 한 개 더. 엘브이티 셔만 맞췄어요.
어, 그거 할 줄 아네. 잠깐만.
엘비, 엘비티 먼저. 셔먼 먼저 보죠, 그냥.
나는 보급 한번.
셔먼 파괴.
나이스.
대공포 또 뺏겼는데? 우리? 이번에 그 알파 앞에 있는 대공포네. 야 잠깐만, 쟤네 비행기도 폭격하고 가잖아. 쟤네 비행기 잡아야겠다. 아군
지금이 어디 있어요? 엘비티? 찾았다.
대공포 조심.
일단 하나는 부수고 갑니다.
내가 대공포 폭격만.
저는 영 점 오 초만 더 빨리 잡았으면 안 터졌는데. 까비. 보병이 나야지.
역시 담하다.
그래서 내가 아까 말했잖아. 차라리 너 대공 잡을래라고.
지금 해안가 쪽으로 엘브이티 들어오고 있어요. 외륙이에요, 외륙.
해안가? 오케이. 아 근데 쟤네가 땅 밟기 전까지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바깥쪽, 바깥쪽. 예. 막 주기 힘들죠.
네, 참 그렇죠.
무서워. 예.
정확하게 꽂아야 하니까.
우리 팀 병신들밖에 없냐?
예, 지금 다 병신들이에요, 이거.
저런.
야래. 와, 누워있었네.
그러게 상대팀 누워있는 애들이 은근 많더라.
우리는 병신을, 병신을 데리고 승리해야 합니다.
글써, 에세해. 에세해.
앞에 누가 있는지 안 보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안키모치. 오, 무서워, 무서워.
이 총알이 앞으로 날아온 거임.
어?
밖으로 날아간 거임, 씨발. 뭐야, 이 새끼들.
아, 저 엘브이티가 물론 올라가야 뭘 하든가 말든가 할 텐데.
아싸, 포격이다, 포격. 야호.
그 밖에다 있어요? 그 활주로 앞에?
예, 밖에 나가 있어요.
나이스.
나도 그냥 노양심총 들어야 되나?
어떤 거?
쏘미.
아, 씨. 바깥에 스나 있네.
아, 나 존나 사자후 날리고 싶어.
왜?
씨발, 장비나 찾아보라고. 병신들아. 요즘 존나 답답해. 장애가 있는 것 같아, 장애가.
아, 제발 좀.
아니 뭐 대공포를 잡나 그렇다고 장비를 잡나. 씨발 우리 팀은 살려달라고 지금 기다리고 있지 않나. 오 야야. 아 속이 좀 잡아라 씨발. 존나 못해 우리 팀. 이렇게까지 못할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선생님들.
아니 근데 <laughs> 우리 팀 못지않게 상, 상대팀 상태도 그렇게 좋진 않은데.
지금 나 혼자 원매시 하고 있어. 존나 짜증나.
나이스 샷.
야들아 라인을 밀어야지. 알파를 지키고 있으면 탱크 오면 다 뒤지잖아.
원래 라인한 방어, 방어 전술이라고. 어? 패배자들이 자주 쓰는 방법이 있음.
오, 저도 개 많아.
아 그리고 flare도 존나 안 부숨. 진짜 개 패고 싶음 진짜.
<laughs>
Medic, thank you.
누구한테 뒤진 거야 지금.
야, 아니 어떻게 자기 바로 뒤에 있는 콜시어를 안 때리냐 얘네는. 미쳐버리겠다.
라이언.
뭐야?
아, 놀라울 따름이다.
뒤에 아군 하나 죽어있어요.
그 일부러 아...
안 살리고 있어, 일부러?
아니 이렇게 대놓고 뒤져 있으면 어떻게 살려줘야 돼?
<laughs>
바로 앞에 하나?
에세헤. 뭐야, 둘 다 누워있어.
앞에 저기 있는데? 잡았나?
이거 살리네?
잠깐만.
저 못 살리지, 저거는 솔직히.
아니 이거 어떻게 살린 거지?
어우씨. 아우! 아, 코드 났는데. 사대 났는데, 젠장할.
아 나 자꾸 헤드 터져. 존나 짜증나.
뭐 누구 상대팀 일 등한테?
아니 이게 그게 있어. 고인물들하고 다이, 다이다이 깰 때는 앉으면서 막 대가리를 피한단 말이야.
음, 어.
아, 이 새끼들 애초에 몸을 조준하고 있어서 앉으면 대가리 맞아.
<laughs>
<laughs>
병신 새끼들 진짜. 그냥 서서 싸야겠다. 알파 왜 밀렸누?
그러니까 dropshot, dropshot 하려다가 오히려 네가 역으로 말렸다는 거잖아.
아, 밀린다.
그러니까 무빙으로 좀 피하려 하는데 오히려 더 안 되는 거지.
와, 야, 저 안돼 안돼 안돼. 이거 폭탄이 너무 커가지고 안 들어가.
자, 일단 나 알파 들어왔거든?
어떻게 역으로 다시 밀 수 있겠어?
아니요, 옆에도 있음. 차에 저쪽으로 들어갔어야 됐는데 이거는.
와, 셔먼 있네.
이거 아 오백 파운드라도 잘 꽂아볼 수 없냐? 그냥 두 발 중에 한 발이라도 들어가면 애들 다 죽일 수 있는.
나 그러고 싶은데. 어, 한 명 죽었네. 다섯 명인데 뿌렸더니 한 명 죽었어.
이거 존나 직업 마렵다니까 이 새끼들.
야, 씨발. 콜시언 세대 다 떴는데. 우리 팀 싸울 의도 일도 없어 보인다?
의지 부족.
어, 그냥 싸, 싸우려는 행동을 안 해.
이거 포격 한 번 더 뿌릴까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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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괜찮 괜찮. 막아, 이거 충분히 막아요. 충분히 막아.
못 막을 것 같은데? 우리 팀 너무 몰려있어 지금.
No no. 제가 backdoor를 할 거기 때문.
난 또 가시다 그래.
한 더.
제가 혼자 원맨쇼 하고 있는데 너무 힘듦 지금. <laughs> 오케이, 알파 다 막았다.
예, 막았어 막았어.
괜찮아. 나는 위에서 원맨쇼 하고 있어. 아니 근데 위에서 원맨쇼 하는 게 훨씬 더 편하다.
자, 이제 앞라인을 밀어주겠니 얘들아? 똥을 그만 싸고.
야 잠깐만, 야 쟤네 보트 타고 뒤에서 온다. 활주로.
아씨, 달려야지 그럼 또. 아 뭐야 이거. 소이탄. 소이탄 뭐임?
이쪽 어딘가? 제압 걸어둠.
뒤에 있네. 어딘지 위치는 봤고.
아, 탱크도 있냐? 알파 암라, 알파 암라인에 탱크도 있어?
응? 그건 모르겠어. 잠깐만. 뒷라인 막아.
차 타고 어디까지 들어온 거야?
저게 저기 있으니까 쏜 거니? 시발로마? 저기 없는데 왜 쏴? 뒤질라고.
저인 줄 알았나 보지.
저기 있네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laughs> 빠른 반성.
아니 내가 봤을 때 분명히 저기 없었는데 갑자기 허공에 총을 쏘는 거야 미친놈이.
음.
자세히 보니까 저기 있네. 알파 또 돌았네. 저래 돌았네.
와, 겁나 아파. 야, 쟤네 대공 엘브이티만 두 대인데?
안 올라가지. 우리 팀한텐 아 이득 아니지 씨발. 우리 탱크가 없잖아.
그러니까
보병 다 갈리겠네 씨발.
핑 엘비피?
나만 갈리는 게 아니지.
엘비티?
아, 잠깐만요. 보급 한 번 받고.
아, 천천히 해, 천천히. 급한 거 아니야.
쟤네 아마 대공포도 있을 거라.
와, 나 총 존나 못 쏜다.
일주일 넘게 쉬었잖아. 나도 일주일 넘게 좀 딴짓을 했고.
아니, 이게 왜 밀리냐고, 지금.
좀, 좀 바꿔야.
아무도 없는데. 다 어디가 있는 거야.
그니까. 야, 이거 차라리 너 지상 긁을 때 그냥 저기 상대편 입구 쪽에다 폭탄 한, 한두 개만 떨구면 안 돼?
저, 이거, 포 한번 쏠게요.
음, 음, 그러고 있어.
어, 포 쏴야 될 것 같아.
네, 쏴야 될 것 같아요. 못 막아요. 너무 많아요.
어디에? 어디 있는데?
그냥 입구 앞에.
여기 입구가 있고, 네, 입구, 입구.
아, 그 행거 입구 앞?
예.
어, 행거 입구 앞.
네. 탱크, 탱, 아, 탱크가 거기 있네.
근데 이미 포 날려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
아, 탱크 한 파괴.
아, 나 길 들어온다.
근데 플리거도 있다. 이제 슬슬 조심해야 할 듯.
우후.
뭐야, 나 벽 뚫고 사람 죽임.
와, 핵쟁이 새끼. 핵쟁이 나가지고,
어, 뭐야, 나 또 벽 뚫고 사람 죽임.
핵쟁이 나가지고.
<laughs> 그거 월세 되는 거 아니에요?
뭐야, 나 또 벽 뚫고 사람 못 죽임. 어, 이번엔 핵소리 들고.
아, 쉣.
아니, 이게 적팀이 앉아서 벽에 딱 붙어 있으니까 빵댕이가 벽 뒤로 튀어나옴.
음.
근데 그거 쏘니까 맞은 듯.
에세, 다시 그래.
어? 나 총알이 없어. 제발 살려줘.
여기, 여기.
뒤질 뻔했다. 어떻게 메딕 한 명이 이백 발 쏠 때까지 우리 팀은 적팀을 막을 수가 없냐? 뭐야 이거. 저기 사람이 있다.
이쪽에, 이쪽, 이쪽에. 그 해안 라인 쪽에 많다, 꽤.
간다.
와, 구십구 댐?
미스터 택시 택시 지금 즉시.
에반데? 에반데. 아니, 나 우리 팀 비행기가 나랑 좀 협력을 해서 상대방 비행기를 잡든 에이브이티를 같이 잡아주든 했으면 좋겠어. 얻어맞고 그냥 가, 얘는.
아 진짜 우리 팀 병신.
아니,
어, 그 병신이 당신이었군요.
그건 뭐죠?
죄송합니다.
섹스.
섹스. 해안가 한 번 더 가야겠다.
화해 섹스.
해안가 한 번 더 훑고 그리고 가야지.
에이브이티 컷.
나이스.
아 이거 알파 안을 막아야 되나? 지금 존나 마려워 보이는데 이거.
안을 막아야지. 유플랜트 쿨 저건 뭔 뜻이야? 못한가?
플레인 안, 플레인을 쓰려다가
잘한다는 뜻 아니에요?
어,
플랜트를 쓴 거 아니?
그럴 수 있지.
탱크 안에 들어있네. 아, 나 플리커. 잠깐만, 나 저 제대로 못 맞춤.
탱크 있는데, 셔먼?
어, 그러니까 칠십오 대밈.
어, 잠깐만.
보급 한번 받아야 돼.
한 명 위로, 위로 올라갔고. 탄약 하나 먹고.
야, 잠깐만, 탱크 안에 들어왔어. 아예. 오케이, 파괴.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님 왜 저랑 한, 한 군데 왜 멀리 떨어져 있어?
저 포격 한 번 더 뿌려도 돼요? 안 뿌려도 되겠다.
여기서 도망가야겠어.
잠깐만, 쟤네 항모 어디 있냐?
아니야, 나 이렇게 좁은 곳의 전투는 마음에 들지 않아. 난 밖으로 나가.
쟤네 팀 함재기 어디 갔냐? 다.
빤스런 해야지.
아, 다 죽어있네? 언제 죽었대? 뭘 죽은 거야?
아, 뭐야, 샷건.
아, 아 제발!
야, 진짜 존나 웃긴 게 뭔지 알아? 적팀 샷건 나 잡을 때는 한 방에 딱 죽이는데 나 말고 다른 팀을 죽일 때는 세 발 만에 잡으면 이 씨발년이 뒤질라.
음, 음. <laughs>
존나 죽이고 싶어 그럴 때.
항상 그런 거 있지.
사람 골라 죽여. 어, 사람 골라 죽여.
항상 내가 참아줄 때는 펠렛이 정확하게 내 안에 다 들어오지. 예, 개 같은 게임.
아, 총알 발수가 너무 적으니까 이게 하기 너무 힘드네.
아, 진짜 씨. 이 씨발 족같아. 나만 존나 고생하고 있어 지금. 그래도 파란색 메딕이 살려주니까 참 기분 좋다.
아, 아군 비행기 하나 다운.
아군이라니.
아군 비행기 하나 대공포 맞고 죽었어.
앞에서 풀리고 날아온다. 장거리 헤드샷 데미지 이십이시라?
그래도 옛날보단 나아졌네. 옛날에 그거 십팔 등.
와, 장거리. 아무리 승짓한 하지만 대가리에 다섯 발 맞아야 뒤지는 총게임은 처음 본다 진짜.
나 말했잖아.
저 하치 뽑아도 돼요?
그거
뭘 해요?
하치.
그 옛날에 십팔 댐 떴다고.
하치. 아,
앙, 하치.
야, 글록도 데미지 드랍 있는데 존나 데미지 드랍 심한 글록으로 장거리 대가리 쳐도 팔십은 넘게 단다.
하치 타실래요?
<laughs>
제가 탑니다.
얘야.
예.
근데 하치가 어디 있음? 아, 로켓? 오케이.
아니요.
로켓 전차 아님? 아닌가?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차피 지금 탱크 못 만드니까. 요거라도 타야지. 붕.
아, 제발 우리 팀. 아, 우리 팀 비행기 대라 제발.
아, 뭐야. 언제 들어왔어?
왜 아까부터 나 혼자 비행기 따고 대공포 따고 나 혼자 다 하는 거야. 뭐가 문제야. 아, 씨발 상대 비행기도 나한테만 쳐오네. 두 대가 동시에 나만 따고 때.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나한테 이거.
지금 그거를 영 점 오 초만 일찍 잡았더라면 제가 살 수 있지 않았을까요? 연막 깔아라. 연막 깔아라. 연막 깔아라. 연막 깔아라. 연막 깔아라. 아, 씨발, 똥싸이 새끼. 계속 한다, 그냥. 어, 이걸 살려? 아니, 얘네는 왜 존나 관심 없을 때만 와서 딱 살리냐?
글쎄다.
저 혼자 원맨 하고 있는데 좀 도와주세요. 오, 씨발, 똥싸이 총 맞았어. 존나 아파.
근데 쟤네 다 어디가 있는 거야? 상대팀? 어디서 오는지 알 수가 없네, 내가. 아니 뭐 근데 안다고 하더라도 지금 대공포 그 캠핑 하는 데 생겨가지고 뭐 못할 듯?
님 지금 일주일 만에 하는 사람 킬뎃 보고도 그냥 답이 나온다고 생각함?
아, 몰라. 나도 지금 힘들어.
내가 지금 일억 하고 있는데.
나도 지금 힘들어.
아, 좆됐다 이거.
아군 <laughs> 비행기들. 아니 야 니들은 씨. 아니 대공포 쳐맞으면서 폭격을 하다가 계속 실패를 하면 그 대공포를 아 한번 때리러 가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안 드냐? 진짜?
안 되나 보죠?
<laughs> 오 분 넘게 계속 저러고 있네 저 새끼들은.
아, 학살이다!
와,
으, What?
오, 야, 토바츠는 실패다. 잠깐만, 도망가. 사람 살려야지. 사람이 먼저다. 아, 자꾸 행관에 누가 기어 들어오냐?
글쎄다.
사람은 존나 기어 들어오는데 사람이 안 보여. 이해할 수가 없네.
야, 우리 팀 비행기 드디어 큰 거 하나 날렸다.
저기 있네. 어, 애들 많이 들어온다. 스즈메님 쪽 그 행거 입구에 있어요. 제가 그냥 안으로 들어감. 앞으로.
아, 뭐라고요? 못 들었어요.
스, 이쪽에 있는 행거 입구. 여기, 여기. 씨발, Q가 안 찍혀.
안 보여요.
뭐 키 설정 따로 해둔 거 아니야 너?
아, Q가, Q로 찍혀.
음.
근데 가끔가다 안 찍혀.
아, 연막 있어서 그럴 거야 아마. 그거 연막 패치되고 나서 연막 조금만 있어도 안 돼.
아, 그래?
어, 어.
아, 뭐야.
뭐야 너네 탱크 뺏었냐?
스즈메님. 불 사이에 보병. 잠깐만. 여기, 여기, 여기.
아, 좀 위험한데?
아, 그래요?
어우 야.
살짝 빼고, 저 한 대 맞아가지고.
아니, 한 대 맞았다고 도망가다니 저런 겁쟁이.
예.
하긴 탱크는 원래 그렇게 해야 돼.
투지.
원래 탱크가 좀 뷰지같이 해야 이길 수 있어.
그렇다고 너무 쌉 그거 마냥 하면 안 됨.
아, 그러니까 너무 뷰지면 안 돼.
아, 그러진 않아요.
음.
아, 셔먼 떴다. 잠깐만요.
잠깐만.
여섯 발밖에 없는데, 주포.
일단 빼요. 저도 근데 지금 대공포 깨느라 폭탄이 없어가지고. 저기 저 상대팀 일 등 있잖아. 저 Gatling gun? 저 녀석이 계속 대공포 부수면 만들고 부수면 만들고 계속 그러고 있어가지고.
응.
내가 봤을 땐 게다가
맞아.
야, 아무 소리 안 했네.
주변에 살리는 사람이 하나 더 있는 것 같아. 그 로테이션 돌아가는 속도만 보면.
내 앞에 존나 많아. 오!
오케이, 뺐어, 뺐어.
살다 내가 뒤진 거 아니?
보고 바꿔야겠다.
아! 씨발, 나 혼자 킬로그에 나만 있는 거 봐, 미친 새끼들. 안 돼. 우리의 최후의 보루가 뚫린다. 개똥당해버렸.
어디 있는데? 아니 난 지금 상대 보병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
행거 안에 그냥 존나 많아.
아 그냥 행거 안에 있는 거야 다?
겉에는, 겉에는 거의 없어, 지금. 행거 안에만 계속 들어와, 지금 애들이.
아
진짜 미친 듯이 들어, 미친 듯이.
근데 행거 안에 뭐 스팟돼 있는 것도 없고.
근데 그걸 빨리 잡음. 어, 우리 팀이 되게 빨리 잡아, 행거 안에 걸.
아
그래서 지금 뺏고 뺏기고 계속하고 있어. 아, 씨발, 소이탄. 손이 뜨거워, 활이 뜨거워.
아, 이거 이강 가는 게 왜 주포가 오 번이야, 진짜.
소이탄 때문에.
왜 이렇게 설계를 한 거지?
아니 근데 얘네 이거 경기관총이 날아가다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확 낙차가 생긴다 해야 하나?
이거, 야야야. 적팀 셔먼, 그, 우리가 행거 바라보는 기준 오른쪽 그 언덕배기 쪽에 있어. 한번 볼래?
내가 지금 가고 있어요, 지금.
음.
아니 근데 지금 상대팀이 플리거랑 그걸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그냥 고공에서 떨고? 아, 씨. 칼리오페 있네. 똑같다.
칼리오페야?
아니, 칼리오페는 다른, 지금 베이스에서 쏜 것 같은데, 그냥?
육십육 대?
일단 뭐 최대한
터뜨렸어요.
다무터를 해줄 사람은
최대한은 해보겠 했는데
아, 좀 세게 맞았다, 근데. 아, 씨.
지역 포격. 알파 안에? 좀 밖에 있다가 좀 가야지.
대공포도 있네.
큰일 날 뻔했네.
아니면 나처럼 뷰지 마냥 아예 고고도 올라가서 줌 당겨서 위치만 확인하고 거기에 대충 떨고 그냥 도망가. 계속 그렇게 했어. 대공포 많으면.
적팀이 뿔났으면 그렇게 해야지.
뭐 그렇긴 한데
연막 깔고.
상대 콜시아 어디 갔냐? 저기 있구나. 일단 뭐 들어갈 땐 어쩔 수 없고 빠질 때 잡아야겠다.
사랑이 떠나가. 이거는 좀 무리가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Wow, shit.
물속에서 푼다.
아, 씨발, 게임 리얼 나 혼자 하는 것 같아, 진짜. 보병 입장에서 보면 게임 존나 나 혼자 하는 것 같아.
뭐가 났어, 뭐지?
와, 백 티켓 남았다, 그래도. 야, 근데 보병으로 지금 날틀이랑 킬 따라가고 있는 거 보면 존나 신기해, 진짜.
그래.
지금 이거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 우리 팀 왜 뒤졌냐? 어. 적은 잡고.
와, 너는 제트케이 쓸만하냐? 나 저 제트케이 패치하고 나서도 여전히 힘들던데.
제트케이 패치하고 나서 반동 늘긴 늘었는데 아주, 아주 심하게 체감되는 정도 아니야.
음.
괜찮아, 나는.
아, 난 요즘은 뭐 수험이 아닌 이상 잘 안 쓰게 돼가지고 다시 또.
나 근데 헤드샷 이렇게 잘 나오는데, 그냥?
그래?
야, 야, 셔먼. 행거 바로 앞에 있다.
알아.
아, 칼리오페 있었구나. 어쩐지 뭐가 쌌나 했네.
아, 잡음.
오케이, 나이스. 뒤에서 들어온다. 행거 뒤에서. 마, 비키봐라.
아, 우리 팀 공병이 몇 명인데 이렇게 치료를 안 해주냐? 칼리오페 위에 로켓 런처기 지금 다 보여가지고 그거 맞추기가 쏠쏠하네. 개불쌍하네 진짜.
근데 그게 진짜 하치가 더 유리한 게 하치는 그게 포탑 옆에 달려가지고.
예, 없잖아요. 걔가 로켓대가 없잖아요.
어. 아, 근데 칼리오페는 그게 위아래 있으니까. 야, 칼리오페가 더 때리기 쉬워.
아무나 수리 좀 해줘.
아니면 로켓 탄도가 아싸리 엄청 고드면 모를까. 그게 고든 것도 아니잖아.
예.
어차피 곡사로 쏘는데 그럼 안 보이는 게 더 낫지.
지금 솔직히 수홈이랑 제트케이랑 톰슨 중에 너 뭐 쓸래? 하고 물어보면은 차라리 제트케이 씀.
그래? 음,
얘 단 하나의 특성 때문에 제트케이 씀.
뭐 고속탄?
아니 그거 에이디에스 이동속도 증가.
아,
그거 말고 진짜 이것 때문에 내가 수홈이 톰슨 다 버림. 이게 노, 그 뭐지? 앞에서 깔짝거리면서 총 쏠 때 너무 좋아 특성이.
맞아. 트래킹, 상대방 트래킹하기 엄청 힘들게 하니까.
어, 어, 상대방 트래킹 되게 많이 빗나가 이거. 이 씨발 내 앞에 폭탄 날아다니.
어, 씨.